보험가입은요, 건강할 때 가입하는 게 최고의 좋은 가입 방법이지만 병력이 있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밸런스에셋 저를 믿고 전화주시면요, 최고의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전국민 행복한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밸런스 에셋의 보험박사 유화영 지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피는 봄에 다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우리 백조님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밸런스에셋의 보장자산 전문가 보험박사 유화영 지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귀여운 척은 제 담당인데 우리 유 박사님하고 할 때는 제가 귀여운 척을 최대한 자제하고 이게 지적으로 보이려고 안경까지 끼고 있네요. 제가 요즘에 이제 당뇨가 걸렸어요. 이렇게 병이 걸리신 분들은 보험 가입하기가 겁나요. 왜냐면 저도 한 십 년 전에 이제 암 한번 걸렸었고 최근에 이제 당뇨 판정을 받아서 당뇨 약도 먹고 있는데, 보험회사에서 이런 좀 중대 질환에 걸린 사람들을 싫어할 텐데 가입이 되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우리 백조님들 연령대가 좀 대부분 평균 한 사십, 오십 대 또는 이제 뭐 육십, 칠십 대도 있으니까 좀 그런 연령대 이제 병이 좀 걸릴 나이에 우리가 좀 궁금해하는 그런 얘기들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은 병원을 정말 자주 가시거든요.
네.
어, 예를 들면 그동안 아프거나 다치셔서 병력이 있는 분들은요, 보험가입이 쉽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
지금 현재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대표님처럼, 그리고 여성분들 중에서 특히 자궁물혹, 유방 섬유선종, 거기에 갑상선 결절, 항진증, 저하증, 이런 고질병으로 보험가입이 쉽게 되지 않았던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네.
거기에 보험가입을 지금 하셨더라도 다소 비싼 보험료로 보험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유병자 보험입니다.
유병자 보험도 어찌 보면은 한자로 생각하면 있을 유자니까 병이 있는 사람을 위한 보험인 거네요.
그렇죠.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이제 암 진단을 받았었고 최근 한 한 달 반 전에 당뇨 진단을 받았는데, 뭐 이런 성인 고질병이나 또는 생명과도 직접 연관이 있는 뭐 암 이런 중대질환 걸리신 분들도 유병자 보험은 가입이 가능하다는 뜻인가요? 궁금하네요.
제가 오늘 주제를 유병자 보험으로 잡았던 이유는요, 우리 백조님들께서 거의 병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유병자 보험은 우리는 간편 심사보험이라고도 해요. 간편하게 심사를 해서 통과를 시키는 보험이다.
음.
그래서 간편보험이라고 하는데 업계에서는 이 간편보험을요, 삼, 이, 오 플랜이라고도 합니다. 이 삼, 이, 오 플랜에 대해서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삼, 이, 오 중에 첫 번째 삼, 이 질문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아니요라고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의사로부터 수술 소견, 입원 소견, 추가 검사, 정밀 검사 소견을 받은 적이 있으신지.
근데 삼이오에서 약간 애매한 건 당뇨 판정은 어쨌든 한 한 달 반 전에 판정받았는데 삼이오에 그거는 좀 해당되는 것 같기도 하고.
한 달 반 전이면 최근 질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아,
자, 삼 개월이면 앞으로 한 달 반이 남았죠.
네네.
두 달 정도 지난 상태에서 충분히 문제없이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아, 어,
삼, 이, 오 중에 두 번째 이는요, 이 년 이내에 수술하시거나 입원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제 기억에 이 년 이내는 없었던 것 같아요.
없습니다.
아니오기 때문에 이 질문 역시도 통과입니다.
네.
이 삼, 이, 오 중에 마지막 이 오는요, 최근 오 년 이내에 암 진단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오 년 이내는 아니요. 더 지났어요.
그쵸. 제가 알기로 십 년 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네. 음. 한명가 진짜 간편 심사긴 하네요.
그쵸.
네.
누구나 쉽게 가입할 수 있는 게 바로 간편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구독하시는 백주님들 중에서 현재 당뇨약, 고혈압약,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저희 밸런스 에셋에 편하게 전화주시면 최고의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박사님 말씀을 다 듣고 보니까 왜 건강할 때 건강 지키라고 하고 건강할 때 보험 가입하라고 하는지 알겠는 게, 어쨌든 암도 오 년 안에 걸렸으면 어쨌든 유병자 보험도 좀 힘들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 암이 오 년 안에 걸렸거나 또는 이런 당뇨도 삼 개월 안에 걸렸으면 좀 힘든 거니까 건강할 때 가입을 하라는 게 진짜 맞는 것 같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이 걸렸더라도 삼이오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가입이 가능하다. 근데 궁금한 게, 이런 유병자 보험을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뭐 상담에서 삼이오에 해당되면 바로 가입하시면 되는데, 이미 가입하신 분들 있잖아요. 지난번에도 뭐 운전자 보험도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이전에 이제 운전자 보험 가입하신 분들은 담보가 좀 낮게 설정되어 있거나 잘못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라고 해서 그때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전화 오셨었는데, 유병자 보험도 이미 가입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월 일일 이후에 운전자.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모델링이나 잘못된 보험에 가입했을 확률이 있으면 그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최근에 정말 보험업계에서 희소식이 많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어, 어,
그 중에서 정말 희소식입니다. 우리 백주님들 집중해주세요.
음, 음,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간편보험, 삼이오 플랜 보험이라고 방금 설명드렸죠.
음, 음.
근데 요즘에는요, 이 간편보험보다 보험료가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착한 간편보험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상품 이름이 착한 간편보험이에요?
네, 저희는 착한 간편보험으로 불리고 있고요.
어, 음, 음.
D사 같은 경우도 실제 이름이 착한 간편보험이에요. 삼십 퍼센트 정도 보험료가 다운되게 가입할 수 있는 착한 간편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삼, 이, 오 중에 이는 어떤 질문이었죠?
이 년 안에 뭘, 뭘 한 적이 없냐?
네, 최근 이 년 이내에 수술하거나 입원한 적이 없으신가요?
<laughs>
라는 질문이었죠.
아,
근데 이 착한 간편보험은요, 삼이오가 아닌 삼삼오 플랜이에요.
삼, 삼, 오.
그쵸? 이 이와 삼 차이밖에 없죠?
네.
가운데 삼. 최근 삼 년 이내에 입원하거나 수술, 수술하신 적이 없으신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아,
그만큼 보험료가 삼십 퍼센트 다운시키면서 가, 가입을 할 수 있는 보험인데, 대표님, 최근 삼 년 이내에는 입원하거나 수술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삼 년 안에도 없어요.
없죠?
네.
그럼 대표님은요, 간편보험이 아닌 보험료가 훨씬 더 저렴한 착한 간편보험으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보험료가 십만 원이라고 하면 칠만 원 정도에 가입할 수가 있고요.
어.
나이대가 있는 분들 중에 이십만 원 이 정도 보험료 하시는 분들은요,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정도의 보험료로 보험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보험은 아무래도 장기 플랜이기 때문에 보험료가 정말 중요하죠. 보험료를 낮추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밸런스 에셋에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이오, 삼삼오를 한 번 더 좀 정리하자면, 그 첫 번째 삼은 삼 개월 이내에 뭐 입원, 수술 또는 어떤 추가 검사를 받아야 된다는 의사의 소견이 있었는지, 중간에 이 또는 삼은 이 년 안에 또는 삼 년 안에 수술이나 뭐 입원을 받은 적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오는 오 년 안에 암 진단을 받은 적이 있었는지.
추가 검사. 네. 이 번.
그래서 여기에 그래도 해당이 된다면 유병자 보험에 가입이 되는데, 삼이오에서 삼삼오로 가입 범위가 넓어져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으로 보험 가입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건가요?
네. 기존에 삼이오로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최근에도 연락이 많이 오셨거든요. 정말 보험료를 저렴하게 낮춰드리는 장점을 설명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가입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우리 건강하신 분들을 위한 건강보험도 뭐 나이대에 따라서 또는 이렇게 보장 범위에 따라서 뭐 한 뭐 적게는 육, 칠만 원에서 많게는 진짜 이십만 원까지도 가입하잖아요. 이 유병자 보험도 물론 나이대와 보장 범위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으로 가입을 한다고 설명할 수 있나요?
제가 대표님 나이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암보험을 가입합니다.
음. 음.
암진단금 이천만 원 가입 시에 대표님 보험료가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습니까?
그럼 건강보험도 뭐 한 십만 원 평균 잡으니까 한 십만 원 하나요?
암진단금 이천만 원 보장받는 플랜으로 가입 시에 보험료는요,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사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아.
저렴하죠?
근데 이제 암진단금만 있는 건 아니죠. 다른 여러 가지.
예, 뭐 수술비 특약, 뭐 입원비 특약을 추가해서 넣게 되면 뭐 금액 뭐 오만 원, 육만 원 보험료로 설정이 될 수 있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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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렴하게 오만 원에서 좀 뭐 더 많이 보장 범위를 넓히면 뭐 한 십만 원 이 정도 선에서 유병자 보험 가입이 가능하다.
그쵸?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도 제 생각에는 어, 나는 병이 있어서 여태까지 건강보험 가입 못하고 있었는데 몇 년 전에 삼이오 그거 듣고 가-, 유병자 보험 가입했던 것 같은데 이런 분들 있으실 텐데, 어, 어떤 분들이 전화해서 상담하면 더욱더 좋을까, 그 대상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죠.
유병자 보험의 가입에 대한 요령, 그리고 이러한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시면 좋겠다, 이런 분들에 대해서 제가 해당되는 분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기존에 병의력이 있으셔서 보험을 가입하셨어요. 근데 부담보 조건, 거기에 할증된 비싼 보험료로 지금 보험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시거든요. 대표님, 부담보 조건 들어보셨나요?
세무 쪽에서는 부담부증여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어, 여기는 이제 부담보잖아요. 그럼 역시 한자로 뭐 담보가 안 되는 조건 뭐 이런 거겠죠.
네, 맞습니다. 네, 부담보는 정확한 의미는요, 보장에서 제외한다라는 뜻이에요.
네. 제외, 제외.
쉽게 예를 드릴게요. 자궁물혹으로 보험을 가입하셨어요.
음.
이러한 분들은 자궁 쪽에 부담보가 잡히거든요.
음.
얘기는 뭐냐면 다른 곳은 다 보장해줄게요. 대신에 자궁은 보장 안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가입이 되시는 거예요.
오 년 자궁 부담보다 그러면 오 년 동안에 가입 이후에 보장이 안 되시고, 정기간 부담보는요, 전체 기간 동안에 자궁 쪽에는 보장이 안 되시는 거예요. 보험 가입을 하시고 오 년, 육 년, 칠 년 지나서 자궁암에 걸렸어요. 보험금 받을 수 있을까요?
부담보험을 못 받겠죠.
못 받습니다. 자궁암에 걸렸을 시에는 부담보기 때문에 보험금을 일 원도 받지 못합니다. 이렇게 부담보 조건으로 가입하신 분들이나 혹은 할증된 비싼 보험료로 가입하신 분들은요, 꼭 본인의 증권을 보시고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저희 밸런스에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간편보험으로 가입하셨지만 보험료를 좀 줄이고 싶다, 뭐 폭넓은 보장으로 보장 범위를 넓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꼭 저희 밸런스에 전화를 주시면 최고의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나 명쾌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하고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은 유병자 시대입니다. 제가 십오 년 동안 많은 고객분들을 만나는데요, 병원 너무나도 많이 가세요. 보험가입은요, 건강할 때 가입하는 게 최고의 좋은 가입 방법이지만 병력이 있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밸런스에서 저를 믿고 전화 주시면요, 가장 착한 보험으로 최고의 상담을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가는 김 작가님 채널에서 그런 질문을 받았었어요. 돈이 많은 부자가 되면 걱정이 없을 것 같은데 어떤 걱정이 있냐. 근데 제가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문제가 생기면 걱정이 된다. 그럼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건강이에요. 뭐 보험 가입하면 어차피 돈으로 해결 안 되는 건데 걱정되는 건 똑같지 않냐. 근데 이제 제가 예전에 십 년 전에 암 걸렸을 때도 또 이번에 당뇨 걸렸을 때도 느꼈던 건, 그래도 든든한 보험을 갖고 있으면 보험금이 지급이 되고 또 보험금을 지급받으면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다는 얘기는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행복한 부자로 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보험은 반드시 가입해야 된다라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저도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